자, 지금은 쭈꾸미 샤브샤브 요리가 되겠습니다. 투하해주세요. 으아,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뽀글뽀글뽀글뽀글. 대가리만 따로 뽀글뽀글뽀글. 으아, 익은 것을 이렇게 잘라서,
한 입에.
이야, 아버님,
야, 이건 맛있네. 이 크기가 가장 맛있는 크기예요.
우와, 아 그렇습니까? 그, 그건 뭡니까?
너무 크면 쭈꾸미가 초장.
그건 꽃, 고추장입니까? 초장.
음.
초장에 잡아야 됩니다.
쭈꾸미가 기가 막힌 거예요.
우리 큰딸도 생각나고 해외동포도 생각나고.
자, 우와,
음,
쭈꾸미 이런 거 먹을 때는 한불태기 먹는 거죠?
응?
맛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맛있는지 눈물이 나.
눈물이 안 흘리는데요? 오, 오, 그러시군요. 우와. 우리 장모님, 어머니,
우리 우리 해외동포가 생각난다.
해외 동포가 시작해 보시고, 우와, 맛이 어떻습니까?
응. 응. 다음에 오면 해줄게.
누가 해주, 내가 쭈꾸미를 잡아야지 해주지.
음, 못 잡으면 사야지.
그때 쭈꾸미가 안 나와.
어, 제가 잡아다 드릴게요. 해외 동포를 위해서.
음, 음. 쭈꾸미 동포?
자,
해외 동포 이제 쭈꾸미 동포?
아, <laughs> 해외 동포를 위해서 쭈꾸미를 잡아오겠습니다. 당신도 한 불태기 해봐.
쭈꾸미 몇 마리 먹으면은 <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가 접근을 못해요.
아, 그래, 무서워서?
어, 그러게.
아하. 자, 아버님께서 드신 것은 시금치 나물. 음, 오케이. 오늘 쭈꾸미 샤브샤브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동영상이 너무 길어.
끝!
어, 너무 길면 안.